<clears throat> 그래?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피치인베스트먼트 아홉 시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홉 시의 남자 강대표입니다. 오늘 불금입니다. 불금 여러분, 그죠? 물론 뭐 셀트리온이 오르진 않았지만 어, 코스피가 삼천구백사십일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무려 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 올랐어. 미친 거 아니야? 개인이 이조를 팔았어요, 여러분. 이조. 이익실현을 많이 한 거죠. 그거를 외국인이 오천칠백억, 기관이 일조 사천억. 기관이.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이 상승한 종목은 사백칠십육 종목이야. 하락한 건 사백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오르고 이차전지 오르고, 그죠? 증권주 오르고 몇몇 섹터만 올랐기 때문에 어, 종목별로 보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십 퍼센트 좀 안 되지만 어, 하락한 것도 꽤 많아요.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닥을 기지만 하락했거든요. 알테오젠. 어쨌든 코스피는 지금 반도체 없으면 포모가 아주 그냥 엄청나게 오는 거야. 정신 나가는 거죠. 정신 나가. 이개봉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심리치님 왜 이렇게 나오지? 이거 맞습니까? 개봉님, 심리치님 어서 오세요. 코스닥은 어, 일 점 이칠 퍼센트, 팔백팔십삼 포인트, 개인이 천백이십억 매도, 외국인이 삼백오십삼억 매수, 기관이 천육백이십억 매수. 오늘 뭐 이차전지주 그리고 반도체 코스피부터 한번 볼까요? 어, 삼성전자가 이 점 삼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무려 육 점 오팔 퍼센트, 오십일만 원이 갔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둘이 합쳐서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합치면 천조가 넘어, 천조. 그죠? 이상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징기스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심리치님, 옷이 자동으로 바뀌어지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현빈님 어서오세요. 명숙님 어서오세요. 삼발 오늘 일 점 삼팔 올랐어. 그런데 셀트리온은 뭐야? 삼백 원 올랐어. 삼백 원.
코스닥은 우와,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에코프로 형제들이 무려 각각 팔 퍼센트씩 올랐어요. 팔 퍼센트씩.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 어, 호영님 오셨나? 이 점 칠일. 자, 보세요 여러분. 알테오젠 하락했죠? 파마리서치 하락, 리가켐 하락, 에이비엘바이오 하락, 삼천당 하락. 여기서 보면 코스닥에서 바이오 돈을 빼서 이차전지 또는 반도체로 간 거지, 그죠? 반도체로 간 거예요. 오늘 끝났습니까? 현빈님, 그죠? 한화가 아, 십구 년 만에 코리안 시리즈에 갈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어요. 확실시. 천안주 시장님은 그거 지금 외야석 십오만 원 주고 표구에서 들어갔대. 대전에. 야, 한화 볼, 한화 볼파크? 십오만 원. 구장을 조그맣게 졌는지 몰라. 만 오천 석이라고 하더라고요. 만 오천 석이 조금 넘던데 지금 폰세가 아, 육 회까지 일 실점으로 어, 호투를 하고 일 실점도 포수가 조금, 음, 제대로 했으면은 실점 안 했을 텐데 어찌됐든 뭐 일 실점으로 잘 맞고 내려갔고 지금 팔 대 일입니까 현빈님? 점수 좀 벌어지면 알려주세요. 한화도 가고 어, 오늘 한화가 코리아 시리즈 가게 돼서 가게 되면 그 불꽃축제 때 쓴 따 남은 한화, 한화가 있잖아요. 그 불꽃을, 불꽃놀이를 다 거기서 한답니다. 유호영님 에이치엘비 축하드립니다. 몇 퍼센트 수익 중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레버리지, 아, 오늘 코스피 레버리지 오늘 오 점 일삼 퍼센트. Vamos! 제가 분명히 이거 승부 건다고 그랬죠? <laughs> 반도체 레버리지 두말하면 잔소리야. 코스피가 뭐 오 점 일삼인데 그거 다 반도체랑 이차전지가 아, 끌어올렸잖아요. 반도체 레버리지 육 점 일일 퍼센트. Vamos! <laughs> 캐펙스 설비 이 점 일이 퍼센트. Vamos! 셀트리온, 에이씨, 진짜 짜증나. 셀트리온. 오늘 모 구독자가 저한테 셀트리온 어떻게 해야 되냐고, 강 대표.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어요. 배터리 갖고 있어요, 현빈님? 야, 오늘 배터리 갖고 계신 분들 쫄깃쫄깃하지, 쫄깃쫄깃해. 이거 보세요. 야, 변압기 관련주. 야, 무섭게 올라, 무섭게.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일진전기, 제룡전기, 그죠? 요 위에 네 개는 진짜, 야, 세 개는 너무 멋있게 올랐어.
그리고 어, 원전 관련주, 야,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랑 한전기술 두 종목에 십억 태연분 제가 있다고 그랬죠? 아우, 신났겠네 오늘. 쫄깃쫄깃하죠? 이렇게 올라가면 그죠? 쫄깃쫄깃해. 부럽습니다. 야, 구독자분 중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갖고 계신 분 있다고 그랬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갖고 계신 분 빨리 일 번 한번 눌러주세요. 명규형님 야구장 이겼잖아. 안 봐도 돼, 안 봐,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한희님 어서오세요. 징기스칸님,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바이오에서 돈이 빠져서 이차전지, 원전, 뭐 반도체 이쪽 섹터가 다 갔어요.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어, 상법 개정 지주사도 나쁘지 않았죠. 효성, 에이치디현대 가는 것만 가고 있어요. 그죠? 요 두산. 제가 요 차트 좋다고 해서 위로 빼놨잖아. 아, 효성 샀어야 되는데. 까치리님, 삼성 에스디아이 축하드립니다. 아유, 부럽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오십 얼마였지 아까? 오십 잊어버렸어. 얼마였는지. 아, 오십일만 원 축하드립니다. 오늘 방산주는 조금 쉬어갔어요. 쉬어갔어. 그래도 뭐 어제까지 신고가 갔으니까. 오늘 중공업주도 조금 쉬어갔는데 오르긴 올라온 거 있는데 제 건 또 떨어졌어. 아우 진짜 킹받아. 하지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홀딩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인가 그래. <laughs> 난강사주님, 난강사주님 저기에서 못 오시나 봐. 괜찮아요. 난강사주님 방송 보고 계시면 여기서 굴하면 안 돼. 우리가 뭐 틀릴 수도 있는 거지. 어, 로봇 관련주는 선별돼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할 게 없어. 뭐 가지고 있는 거 그냥 홀딩하면 돼. 홀딩. 어쩔 수 없지 뭐. 그죠? 징기스칸님, 아유, 삼성 에스디아이 짜릿짜릿 하겠네. 다 복구하셨겠네. 다 복구하셔. 그죠? 지금 오늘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증시가 지금 다 올라갔냐면 에이펙 이제 다음 주에 하잖아요. 그때 어, 한미 정상회담도 열리고 어, 미중 회담이 삼십 일 날 아, 열린답니다. 그러니까는 다음 주에 사천을 찍는다고 보면 돼. 코스피 사천은 다음 주. 사천 시대가 도래합니다. 근데 이제 올해 연말에 사천을 유지하고 가느냐, 아, 안 하느냐, 그거는 이제 모르겠어, 저도. 다음 주에 사천을 찍는 거야. 사천을 찍어. 그죠? 그래서 한미 무역 협상도 타결이 될 것 같고, 어, 미국하고 이제 중국하고, 어, 정상회담을 하면 그냥 만나진 않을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만나서 long time no see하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뭔가 합의를 하겠지. 합의를 하리라 봅니다. <clears throat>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 장중에 이제 속보로 나오는 거야. 얼마? 시가총액 천조 돌파, 천조. 우리 까치님 여기에, 어, 천조에 몇 프로야 이거? 에스케이하이닉스 가지고 있는 물량이. 아니, 영 점 영일 퍼센트 되네. 부럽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천조에. 천조에 일 퍼센트면 십 조네? 그죠? 천조에 일 조면 십 조. 안 되겠다. <laughs> 그리고 요 좋은 뉴스가 나왔어. 지금 보세요. 국민연금 이사장이, 에, 김태현 국민연금 이사장께서 국내 주식 비자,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을 재검토하겠다. 왜냐하면, 어, 지금 국내 주식 투자 비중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기회가 됐는데, 예전에는 이제 국내 비중을 줄이고 글로벌 투자로 늘린다고 했는데, 어, 음, 아마 저는 이재명 행정부에 조금, 음, 의지가 반영이 된 것 같고, 옛날에는 이제 국내 시장이 조금 출렁거렸는데, 이제 지금 뭐 사천을 눈앞에 두고 있고 우리나라 시장이 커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 같고, 어, 지금 올해 칠월 말 기준에 국내 주식이 십오 점 삼 퍼센트, 해외 주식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래요. 근데, 어, 국내 주식 비중을 뭐 계속 줄인다는 뉴스가 나왔었는데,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올라가고 하면, 어, 비율을 줄이진 않을 거야. 최소, 그죠? 최소 줄이진 않을 거야. 그래서 오늘 뭐 저희가 거의, 어, 조회했던 것들 다 올라갔어. 그죠? 다 올라갔어. 안 올라간 거는 아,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알테오젠이랑 몇몇 종목밖에 없어. 오늘, 어, 하락하는 종목만 가지고 있다 그러면 주식 안 해야 돼, 여러분.
주식 안 하고 제 방송도 다 끊고 그냥 다른 거 하세요. 오늘 상승하는 종목이 내 계좌에 없다? 그럼 진짜 주식 안 해야 돼. 아무리 뭐 상승하는 종목, 하락하는 종목, 코스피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조금 더 많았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게 돈의 흐름을 이제 어느 정도 읽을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우리가 셀트리온에서 오래 고생했잖아요. 오래 고생했잖아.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 돈이 가는데 조금 묻어서 갈, 아, 용기가 있어야 돼. 오늘 셀트 올랐는데 이건 올랐다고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삼백 원 오른 게 장난쳐 지금? 명기 형님? 개인이도 샀어. 외국인이 십사만 팔천 주, 기관이 팔만 오천 주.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이 이조를 팔은 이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한 이조를 샀잖아요. 근데 셀트리온은 개인만 샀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수급이 완전히 꽝이야, 꽝. 여러분. 연기금 이거 연기금 이사장 김태현 이사장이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 봐요. 셀트리온 왜 이렇게 파는 거야? 좀 버텨야 돼. 그래서 언제까지? 반도체가 조금 이익 실현 좀 많이 나올 때. 근데, 근데 아, 오늘 삼성전자 올라가는 거 보니까 보세요. 수급 한번 보여드릴게. 야, 삼성전자가 외국인이 쓸어 담더라고. 보세요. 외국인이 오백삼십구만 주, 기관이 삼백구십팔만 구천 주. 오늘 종가가 구만 팔천팔백 원인데 개인이 구백십구만 주 팔았어. 저걸 다 누가 샀어? 외국인과 기관. 그 연기금 오늘 삼십이만 구천 주 샀어. 진짜 여러분들 오늘, 오늘 같은 장에서 내가 반도체나 상승하는 종목이 없다? 이런 변압기 관련주들 제가 이거 사라 그랬잖아요. 한화로 캐펙스 설비 이거 이거 그렇게 사라고 했는데 안 사고 말이야. 똥꼬집 가지고 계시면 안 돼. 이제 약 그만해 주식. 그만하세요. 그만. 오늘 상승 종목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만. 아니 삼성전자가 아니고 상승하는 반도체 주식 안 갖고 있으신 분들 주식 그만해 이제. 포두야, 넌 이제 폈어 인생. 내일 아빠가 맛있는 간식 사줄게. 알았지? 아.
반도체 레버리지, 아, 무섭게 가요, 무섭게. 그죠? 무섭게. 제가 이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때 공성전이라고, 그죠? 조선시대 성 함락 방법 얘기하면서 공성전을 써야 된다고, 그죠? 그러면서 삼양식품 차트랑 제가 열어서 비교해 드렸죠? 그대로 가고 있어, 그대로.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오른쪽 어깨에서, 어, 팔으라는 얘기가 지금 이게 어깨가 어딜지 몰라. 머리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아니면 뭐 여기가 머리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이게 고점에서 한 십오 퍼센트 내려오기 전까지는 팔지 말자고. 십오 퍼센트 내려오면 일부 물량 줄이는 거야, 그냥 기계적으로. 우리가 그걸 못했던 게 뭘 못했어요? 셀트리온이잖아. 우리 반성할 건 반성하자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때 못 줄인 게 사실 여기서 꺾어서 내려올 때 이 정도에서 던졌어야 돼. 몇 퍼센트는, 한 삼십 퍼센트는. 그죠? 지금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그래. 미련하게 갖고 있는 게 아니야. 여기서 또 떨어지면 또 날리고 그랬었어야 되더라고. 근데 지금 날리는 건 안 되지. 왜? 억울하니까. 억울해서 못 날려. 대신에 가지고 있는 거에서 비중은 조금 조절해서 어, 대세 상승 종목. 아, 모르겠으면 난 모르겠고 그냥 코스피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도 좋아 이제. 그죠? 아유, 우리 명기 형님 반도체 비중 이십 퍼센트. 저는 뭐 오십 퍼센트 넘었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그리고 미국장이 좋았고, 어, 오늘, 어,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는데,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테슬라가 제가 장 전에, 자기 전에는 많이 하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일어났더니 떡상을 해 있네? 그죠, 까칠이님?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다우지수 영 점 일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삼사, 나스닥 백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 중이고, 테슬라 한번 주가 보도록, 테슬라. 어, 사 점 오삼 퍼센트 올랐어. 지금은 프리마켓에서는, 음, 하락 중이네, 하락 중이네. 괜찮아, 괜찮아. 이십일 달러인데 뭐. 그래서 지금은 뭐 섣불리 갖고 있는 거 빨리 매도하지 마시고 쭉 끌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호영님도 에이치엘비 저는 요거 어떻게 보고 계신지 모르지만 요거 백이십일 선 지금 막 뚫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몇 퍼센트 수익 중입니까? 어, 오천 들어갔다고 했는데, 어, 오천이면 엄청 큰 돈이죠. 제 전재산보다 많아.
그래서 조금 흐름 잘 보시고, 만약에 못 동, 저기 그 요거 백이십일 선은 못 넘기고 하락하면 그냥 기계적으로 날리세요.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안 돼. 진짜. 종목과 사랑에 빠질 필요가 없어. 그죠? 종목과 사랑에 빠질 필요가 없고, 어, 십만 전자가 넘어가면서 피날레는, 어, 삼성전자가 하지 않을까. 저는 삼성전자 십이만 원까지는 열어놔야 되지 않나. 이번 텀에서 최소 십이만 원. 거기서는 이제 어떻게 할지는, 그때 되면은 뭐 사천백 이상 가겠죠. 그죠? 삼성전자 여기서 이십 퍼센트 오르면 사천에서 이십 퍼센트 오르면 얼마입니까? 어, 사천팔백이야? 오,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지수로는 뭐 사천 좀 넘어서 조정이 많이 오겠죠. 오늘도 개인이 이조를 팔았는데, 그죠? 어, 씨, 오늘 근데 원달러 환율도 이게 떨어지질 않네. 천사백사십 원. 이것도 진짜 미스테리합니다. 그러니까는 전통적인 여러분들 우리가, 아, 환율이 올라가면 주식이 너, 내려간다 이렇게, 에, 뭐 수학 공식처럼 이제 외울 필요가 없고, 뭐 지수가 사천 가까이 육백 됐는데 지금 천사백사십 원이야 원달러 환율이. 원화는 더 똥값 되는 거고, 달러도 지금 무지막지하게 풀려고 하고 있잖아요. 금리 트럼프가 계속 Fed 의장 야지 주면서 내리게 하려고 하고 있고, 그게 뭐야, 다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면 자산시장이 인플레가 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사십 원이다. 그러면은 반대급부로 지금 원화는 더 똥값 되는 거야. 서울 부동산 얘기 잘못했다가 경제부 일 차관 이상경 오늘 사퇴하신 것 같던데? 정치인도 아닌데 뭘 사퇴를 시켜. 이것도 참. 야, 이게 어, 사퇴했다고 그러던데? 사퇴 안 했나? 사퇴하라고 압박을 하는 건가요? 사퇴했어요? 안 했어요? 아, 사퇴 아직 안 했구나. 사퇴하라고 막 이제 박지원이 국민 염장 질렀다 사퇴해야 막 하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그 고위공직자들이 이제 이게 내로남불에 그냥 내로남불에 이게 걸려드는 거지 뭐 다. 저런 사람들이 이제 뭐 아파트를 비싼 걸 안 갖고 있으면은 괜찮아, 괜찮아. 근데 자기는 막 갭투자 최대로 해갖고서 몇십억짜리 가지고 있고, 뭐 그때 어쩔 수 없이 해서 뭐 자기가 파, 판 사람이 거기에다가 뭐 전세를 들어가고 했다는데 그때 현금이 이십구억이 통장에 찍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내로남불 프레임에 들어가면 뭐 청와대에 거의 그 삼분의 일 이상이 강남 삼 구 또는 뭐 분당 뭐 이런 쪽에 집이 있다고 하는데, 이제 민주당도 옛날에 그, 어 이제 자산가가 됐거나 자산가로 가는 과정이 있는 것 같아. 이제 민주당이, 민주당의 텃밭이 어딥니까? 다 이제 조금 상대적으로 어, 부유하지 못한 곳에서 표를 받는 거잖아. 근데 거기 지도부는 다 <laughs> 강남에, 강남에 아파트 있고. 부럽다. 아무튼 어, 내로남불 프레임에 걸렸어. 이상경 국토부 차관. 이분도 뭐 지금 이재명 대통령하고 오래된 인연이 있었다는데, 근데 이게 발언을 조심해야 돼. 아니면 저같이 그냥 그 유튜브 하든가. <laughs> 공무원 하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하면 되잖아 그냥. 그죠? 야구 어떻게 됐습니까? 야구. 야구 한화 이게 한화. 팔 대 일. 팔 회 초. 아, 구 회 초에 끝나겠네요. 그죠? 삼성 팔 회 초. 아무튼 어, 한화가 아, 코리안 시리즈에 나가는 걸 십구 년 만에 보고, 음, 여러분들, 어, 저는 오늘 어, 기분이 좋아서 방송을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뭐 이제 포트폴리오 다 조정해놓고 뭐 이제 계속 기다리는 거지 뭐 어떻게. 셀트리온 이거 계륵 같은 요 녀석 이거. 그래도 내가 기다려본다. 여러분들 금요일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별일 없으면 내일 아홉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안녕. 또 나오냐? 또 나오나?